전국 수능 수험생 다이어트를 위해 두 분은 오늘 다이어트에 대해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?
네.
자기소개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오 엠씨 비만클리닉 신촌점 원장 김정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육오 엠씨 비만클리닉 노원점 최규희 원장입니다.
두 분은 다이어트를 성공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?
네, 있습니다.
네, 저도 있고요. 저의 주치의 중에 한 분이십니다.
다이어트 그냥 운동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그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잘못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먹는 거는 잘 조절하고 있다고 하는데 체중이 좀 잘 안 빠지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 중에 끝에 이제 운동을 잘 안 해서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실제로 이제 운동이 다이어트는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
그러니까 왜 티비에서 보면은 뭐 연예인 김종국 씨나 모델 한혜진 씨 운동 열심히 하는 거 나오잖아. 그렇게 해서 이제 살 뺐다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운동 열심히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, 내가 그렇게 말씀드리거든. 그분들 비디오 끝까지 봐라. 그분들 집에 가면 냉장고 안에 뭐 있냐. 바나나, 닭가슴살, 계란밖에 없다. 그래서 식이조절 꼭 병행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
그럼 식이요법만 하면 살 뺄 수 있나요?
어, 살을 뺄 수 있긴 해요. 살을 뺄 수 있긴 한데 요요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.
연예인들은 굶어서 살 뺀다던데, 근데 이쁘던데 굶어서 살 빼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
근데 이건 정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, 진짜 오늘만 살 거 아니면 절대 굶어서 살 뺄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언제까지 이제 굶고 절식을 할 수 있겠어요. 이러다 보면은 정말 이렇게 이어지는 폭식이 몸을 망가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이어트는 정말로, 그리고 정말 급격하게 요요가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굶는 다이어트는 정말 꼭 피해야 되는 그런 다이어트다.
그럼 먹는 시간 제한하는 간헐적 다이어트는 실제로 효과가 있나요? 위에는 안 좋을 것 같은데 건강에 문제는 없나요? 솔직히 말해주세요.
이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. 지 원장님. 간헐적 단식 모든 사람한테 효과가 있다고 할 수는 없긴 하지만 뭐 지금까지 일단 간헐적 단식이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들도 많습니다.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우리 몸의 당이나 지방을 효율적으로 소비하는 방식이 뭐 정착될 수도 있고,
특별히 어떤 질병을 갖지 않고 있는 건강한 사람이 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, 대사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영양을 신경 써야 되는 뭐 청소년기 또는 이제 노인, 뭐 노약자, 뭐 임산부, 또 당뇨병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런 다이어트를 할 때 좀 조심해야 되고,
최고의 다이어트 방법은 한마디로 짧게 답해주세요.
덜 먹고 더 움직이기.
체지방 줄이기.
생리주기 따라 식욕이 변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?
여성의 몸은 배란 전후로 호르몬 지배 체계가 완전히 바뀌어요. 그러니까 배란 전에는 여성 호르몬이라고 하는 그 에스트로겐의 지배를 받게 된다면 배란이 된 이후에는 황체 호르몬, 프로게스테론의 지배를 받게 되거든요. 근데 이 프로게스테론의 작용 때문에 식욕이 당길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하죠.
우리가 생리 주기 보면은 이제 단짠을 막 먹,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단 거 먹고 이제 또 다시 짠 거 먹고 하면서 이 단짠을 먹으면 몸에 이제 수분이 많아지면서 체중이 늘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일 년에 열두 번 보통 이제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면은 매달 체중이 늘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잖아요. 또 생리 주기가 지나고 나면 다시 또 다이어트를 하기에 좋은 시기가 오기 때문에 생리 때문에 계속 이제 그 체중이 는다, 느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.
먹으면서 십오 킬로그램 뺐다 고 하는 이야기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진짠가요?
저는 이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한다는 게 어떤 그 음식의 볼륨인 것 같거든요. 잘 먹었다는 생각은 어쨌든 채워졌다는 생각이 들면 잘 먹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라서, 근데 음식에서의 그 볼륨은 섬유질하고 수분이 이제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
어떤 것을 먹었냐에 따라서 정말 먹으면서 살을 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. 어, 다이어트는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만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요. 어, 그렇지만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결국은 더 행복해지려고 하는 게 다이어트니까요.
다이어트는 왕도가 없다. 그래서 어려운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네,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
수험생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삼육오 엠씨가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.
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